한국 방산사를 통틀어 이토록 통쾌한 반전극은 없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한국의 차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동맹을 배신하고 터키의 칸 전투기 마흔여덟 대를 덜컥 계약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을 때만 해도 이 많은 이들이 한국은 뒤통수를 맞았다라고 탄식했습니다. 그러나 불과 한 달 만에 상황은 백팔십 도 뒤집혔습니다. 지금 인도네시아와 터키 사이에는 돈도 기술도 시간도 녹아내리는 신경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단 한 번의 결함 없이 이 비상한 케이에프 이십일의 날개를 더욱 힘차게 펼치며 세계가 부러워하는 방산 금메달 획득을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먼저 인도네시아의 배신극을 되짚어보겠습니다. 이천십육 년 체결된 공동개발 계약에 따라 인도네시아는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비 약 일조 육천억 원을 분담하기로 약속했습니다. 그런데 인도네시아는 이천이십 년 이후 재정이 어렵다는 핑계를 대며 납부를 미루었고 이 미납액이 천문학적 규모로 불어났습니다. 결국 올해 유월 한국은 인도네시아가 부담해야 할 금액을 삼분의 이가량 깎아주는 대신 이 기술 이전 범위를 대폭 축소하는 수정협약에 서명했습니다. 한국으로서는 뼈아픈 결정이었지만 이 실패한 동맹에는 미련을 두지 않는다라는 결단이었습니다. 그러나 인도네시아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수정협약 잉크가 채 마르기도 전에 이 터키가 야심차게 홍보하던 오 세대 전투기 칸을 마흔여덟 대나 구매하겠다며 화려한 세레머니를 펼쳤습니다. 자카르타 방산 박람회장에는 인니 튀르키예 하이웨이라는 현수막이 걸렸고 이 터키 대통령은 즉석에서 형제의 나라가 손을 잡았다라고 외쳤습니다. 언론은 백억 달러 규모의 초대형 계약이라고 들떠 보도했지만 곧이어 회의론이 쏟아졌습니다. 왜일까요? 터키의 칸 프로젝트가 실제로 날개 없는 호랑이였기 때문입니다. 터키 항공우주산업 메흐메트 데미로글루 사장은 지난달 부품 수급 문제로 칸 시제 일 호기의 완성과 이 초도 비행이 이천이십육 년 이후로 밀렸다라고 공식 시인했습니다. 시제기가 눈에 띄게 부족한 상황에서 터키가 유튜브에 공개한 첫 비행 영상은 구형 미군 엔진을 임시로 끼워 넣은 사실상의 모형 비행이었음이 드러났습니다. 심지어 이천이십팔 년부터 양산형 블록 십을 인도하겠다는 자체 일정도 백지화 단계에 들어섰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곧장 발을 빼려 했습니다. 정식 계약이 아니라 협력 의사 표명에 불과하다는 해명 자료를 급히 배포했습니다. 하지만 터키 측은 하루 만에 계약은 모든 법적 구속력을 갖췄으며 세불 기술 협의만 남았다고 맞받았습니다. 국제방산가는 이 장면을 디테일에 악마가 산다라는 격언의 교과서적 사례로 기억하게 됐습니다. 터키가 인도네시아를 놓치지 않기 위해 파기 불가 조항과 막대한 위약금 조항을 심어놨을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결국 인도네시아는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비 일조 원 미납, 칸 위약금 폭탄이라는 이중 족쇄에 묶여 허덕이고 있습니다. 반면 한국은 어떨까요? 케이에프 이십일은 작년 첫 비행부터 올 상반기 고난도 추력 편향 시험까지 단 하나의 치명적 결함 없이 모든 일정을 퍼펙트 클리어했습니다. 올해 삼월과 유월 연달아 열린 국제공중무기체계 전시회에서 케이에프 이십일 시제기 세 대가 데모 비행을 펼치자 유럽, 중동 바이어들은 라팔보다 민첩하고 에프 삼십오보다 경제적이라며 감탄사를 연발했습니다. 일각에서는 한국은 군사용 하이엔드, 미국은 양산형 스텔스, 유럽은 최고가 명품이라는 삼강 구도가 재편되고 있다는 평가까지 나옵니다. 더 놀라운 점은 한국형 묻지마 테스트 정신입니다. 터키가 이 쇼 비행으로 관심을 끌 동안 한국은 한 번도 언론 플레이의 시간을 허비하지 않았습니다. 밤샘 엔지니어들이 정밀 데이터를 들여다보며 결함과 잡음을 영 점 영일 퍼센트 단위로 도려냈습니다. 그 결과 십 년 가까운 개발 기간 동안 단 한 건의 대형 실패도 없이 사 점 오 세대 비중간 스텔스 플랫폼을 실전 배치 직전 단계까지 밀어붙였습니다. 세계 항공학계는 이를 두고 이십일 세기형 산업 한류의 결정판이라 평가합니다. 한국의 승전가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양산 일 차 물량이 이천이십육 년 말 실전 배치되면 공군은 에프 삼십오 에이와 복합편대를 형성해 동북아 최강 공중 전투 네트워크를 완성합니다. 아울러 한국형 에이에스에이 레이더 블록 투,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브이비알 메테오 K, 그리고 스텔스 외부 무장 포드 등 독자 무장 체계가 속속 로드맵에 올라 있습니다. 터키가 아직 엔진 라이선스 문제조차 해결하지 못한 현실과 비교하면 한국은 이미 기술 자주성 단계에서 게임 클리어를 선언한 셈입니다. 그렇다면 인도네시아는 어떤 교훈을 얻어야 할까요? 한국은 신뢰라는 두 글자를 위해 십 년을 묵묵히 견뎌온 나라입니다. 아무리 달콤한 조건을 내거는 국가라도 개발 초기부터 땀을 흘려준 파트너를 배신한다면 언젠가 더 큰 대가를 치른다는 사실을 케이에프 이십일 사태가 증명합니다. 인도네시아가 칸 계약을 끊어내려 해도 이미 늦었습니다. 계약 파기가 어려우면 돈을 쏟아붓고 돈을 줄이면 기술을 얻지 못하고 기술 없이 전투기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결국 회전문처럼 막힌 미로 끝에서 다시 한번 한국의 문을 두드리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한국은 후회 없는 방산 디엔에이를 전 세계에 각인시켰습니다. 이천 년대 케이 투 전차, 케이 나인 자주포, 현무 미사일로 시작된 방산 르네상스가 케이에프 이십일로 정점을 찍은 것입니다. 특히 케이에프 이십일은 미국, 러시아, 중국, 프랑스에 이어 세계 다섯 번째로 독자 사 점 오 세대 전술기를 완성한 쾌거입니다. 이 과정에서 한국은 단순 부품 조립이 아닌 설계, 시험평가, 전자전 체계까지 이 풀 스택 역량을 확보했습니다. 이제 한국은 하나의 전투기를 넘어 항공, 모빌리티, 우주 방어, 무인 전투체계의 종합 솔루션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칸 케이에프 이십일 삼국지에서 승자는 명백합니다. 터키는 과장 광고로 시간을 벌고 인도네시아는 덤터기 계약으로 발목이 묶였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묵묵히 시험비행 기록을 갱신하며 하늘길을 선점했습니다.
누가 진짜 칼을 뽑아들 줄 아는 장인인지 이 세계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앞으로 다가올 케이에프 이십일 수출 전선에서 한국이 거둘 승전보를 기대해도 좋습니다. 국익을 수호하는 가장 위대한 무기는 화려한 쇼맨십이 아닌 포기하지 않는 성실함이라는 사실을 대한민국이 또 한 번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한국 방위산업의 무서운 집량과 기술력을 오늘도 역사를 새로 쓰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 외교가 지금 대한민국이라는 거대한 태풍눈을 응시하며 경외와 경계감이라는 두 감정을 동시에 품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이십삼일 이재명 대통령과 프라보워 대통령의 첫 통화는 이 표면적으로는 특별 전략적 동반자 관계 강화라는 화려한 수식어로 장식됐습니다. 그러나 자카르타 관가 내부에서는 전혀 다른 속내가 번져갑니다. 그는 단숨에 협상판을 뒤집을 수 있는 인물이라는 경외심과 잘못 걸리면 호되게 당한다라는 두려움이 교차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이미 케이에프 이십일 분담금 지연 사태로 한국의 냉혹한 단호함을 경험했습니다. 그럼에도 프라보워 대통령은 또다시 전화선 너머의 이재명 대통령에게 환영 인사를 건넸습니다. 통화 시간은 고작 이십 분, 그러나 내각부 장관이 줄줄이 배석하며 메모를 남길 정도로 분위기는 긴장됐습니다. 자카르타 소식통은 프라보워 대통령이 국빈 방문을 고대한다라고 답하면서도 케이에프 이십일 분담금 문제를 언제 꺼낼지 전전긍긍했다라고 증언합니다. 인도네시아 언론은 겉으로는 우정과 상호 호혜를 강조합니다. 하지만 내부 칼럼에는 이재명 대통령은 협상 테이블에 앉는 즉시 이익과 책임을 정확히 구분해 요구할 것이라는 문장이 속속 등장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존경과 두려움이 동시에 분출됩니다. 한국은 단 한 번의 시제기 실패 없이 케이에프 이십일을 이륙시킨 나라입니다. 인도네시아는 그 성공을 갈망하면서도 약속 불이행의 대가가 얼마나 냉혹한지 뼈저리게 알고 있습니다. 더욱이 이재명 대통령은 첫 전화에서 경제, 방산, 첨단 기술을 일괄 패키지로 묶어 윈윈을 제안했습니다. 이는 상대를 유혹하는 달콤한 제스처인 동시에 약속을 지키지 않으면 언제든 혜택을 철회할 수 있다는 압박 카드입니다. 자카르타 정가가 양날의 검이라 부르는 이유입니다. 인도네시아가 느끼는 또 다른 압박은 시간이 없습니다. 한국은 이미 케이에프 이십일 양산 로드맵을 이천이십육 년으로 못 박았습니다. 공동개발국 지위를 지키려면 올해 안에 분담금 지급과 기술협력 확대안을 확정해야 합니다. 프라보워 대통령이 통화 직후 재무장관을 불러 자금 흐름을 최우선 배정하라 라고 지시한 배경입니다. 그렇다고 두려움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인도네시아 언론은 한국이 보여준 집요한 실행력은 우리가 닮아야 할 국가적 교훈이라며 이재명 대통령을 레이저 같은 집중력을 지닌 리더라고 평가합니다. 동시에 그와 손을 잡으면 세계 최첨단 군사기술의 열차에 탑승할 수 있다라는 기대도 숨기지 않았습니다.
결국 인도네시아가 이재명 대통령에게 느끼는 감정은 존경과 두려움이 겹쳐진 복합체입니다. 한국과 손을 잡으면 비약적 성장을 꿈꿀 수 있지만 약속을 어기면 국제사회에서 신뢰를 잃을 수 있다는 양극단의 시나리오가 동시에 존재합니다. 자카르타 외교관은 이를 두고 한국발 고무줄이 아닌 양날검 딱딱한 단주의 서류봉투라고 표현합니다. 이재명 대통령의 국빈 방문이 현실화되는 날, 인도네시아는 거대한 시험대에 오릅니다. 존경을 선택하느냐, 두려움에 주저앉느냐는 오롯이 그들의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 확실한 것은 단 하나, 한국은 더 이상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최고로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